겨울철에 더욱더 주의해야 되는 폐질환, 그중에서도 오늘은 만성 폐쇄성 폐질환의 원인과 증상 또 진단 치료법까지 알아볼 텐데요. 사실 이 폐질환인 건 상당히 또 부담감을 느낄 수밖에 없는 질환인데 거기에 만성이 붙었고요.
그럼요. 네.
또 폐쇄성이라는 단어까지 붙어 있습니다. 상당히 위압감이 느껴지는데요. 그 개념, 정확한 개념은 어떻게 될까요?
만성 폐쇄성 폐질환 하는 말이 저희가 익숙하지 않은 단어고 비교적 최근에 이제 정의된 단어라서 친숙하지 않습니다.
음.
그 영어를 그대로 번역한 거고 Chronic Obstructive Pulmonary Disease, 요 앞에 약자를 따서 영어로는 씨오피디라고 제가 일반적으로 총칭합니다.
네. 음. 네.
그래서 이걸 번역을 해서 그냥 만성 폐쇄성 폐질환이죠.
네.
그래서 한번 요 살펴보면 이제 chronic, 만성한 거는 다 아시다시피 장기간 지속되는 상태고 알다시피 지금 잘 안 낫는다는 걸 포함하고 있습니다.
네. 음.
그리고 obstructive 한 게 폐쇄라는 이야기라서 어디가 폐쇄냐 하면 기관지가 좁아져서 그러니까 숨쉬기가 어렵고
음.
음.
네.
이제 pulmonary는 이제 폐에 발생한이라는 뜻이고 disease는 질병이니까 요 정의에 이 질환이 무엇인지를 이제 의미하고 있죠. 그 이제 그림으로 한번 살펴보면 좌측에는 건강한 사람의 폐 모양입니다.
음.
그래서 기관지나 이 폐포락하는 허파꽈리가 아주 매끄럽게 예쁘게 보이지만 우측에는 이제 만성 폐쇄성 폐질환 환자의 폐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
네. 네.
건강한 사람과 비교했을 때 요 기관지가 많이 두꺼워지고 안에 누렇게 보이는 게 우리가 흔히 말하는 가래라 하는 그런
음.
아.
네.
점액질이 많이 분비돼서 통로가 많이 좁아져 있죠. 보기에도 숨쉬기가 되게 어려 보이고 또 반대로 이제 정상적인 폐포에 비해서 어떻게 보면 좀 뽀끔뽀끔해졌다고 표현할 수 있는데
네.
음.
구조가 다 파괴되어서 겉에서 보면 거품처럼 이렇게 막 이제 이제 정상적인 게 파괴된.
아.
그래서 과거에는 이걸 이제 만성기관지염과 폐기종 이 두 가지 질환을 좀 다르게 이야기를 했다가 현재는 이거를 묶어서 총칭해서 만성 폐쇄성 폐질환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
음. 네.
그래서 실제로 이 환자, 이제 실제 환자죠. 이제 씨티를 찍어보면 저 굉장히 시커먼 그림자가 많이 보입니다.
예.
네.
정상적으로 저런 게 보이면 안 되는데 폐기종이 생겨서 폐포가 다 파괴된 굉장히 진행이 많이 된 환자의 씨티 사진이고, 이런 환자들을 폐절제술을 해서 보면은 보시다시피 여기 뭐 우리 속되면 구멍이 많이 나가지고 정상적인 부위가 별로 없는 이런 굉장히 진행된 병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
아. 네. 음.
음.
어, 굉장히 진행된 사진이라고 말씀을 주셨는데 뭐 이 정도라면은 뭐 강도라든가 아니면은 뭐 증상의 종류는 어느 정도로 되는 걸까요?
이 정도 씨티 소견을 보이면은 이제 뭐 평지 한 백 미터만 걸어도 숨이 차고
네.
네.
아.
이제 뭐 아주 간단한 일상생활도 좀 힘들고 자주 입퇴원을 반복하거나 이래 될 수 있는 굉장히 진행이 많이 된 남아있는 폐가 많이 남아있지 않은 그런 상태가 되겠습니다.
치료가 가능한 수준인가요?
그 만성 폐쇄성 폐질환이 과거에는 치료가 거의 어려운 정의 자체도 그렇지만 요즘은 이제 저희들이 의사들이 하는 거는 예방 가능하고 어쨌든 약제가 있어서 치료가 가능하다. 완치라는 개념이 아니고 제가 조절하고 어쨌든 잘 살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다고 제가 이야기합니다.
음. 아.
네. 이 환자 같은 경우에는 그 증상이 언제부터 나타나서 자각할 수 있었을지가 궁금한 게 뭐 폐질환 쪽은 거의 뭐 침묵의 장이라고 해서 크게 이 증상이 나타나지 않는다고 들었거든요.
그렇죠.
그러니까 이게 폐는 실제 통증을 못 느끼기 때문에
어.
음.
아파서 오진 않는 거죠. 그래서 그게 이제 폐 실질의 감각을 담당하는 신경이 없어서 부가적으로 폐를 싸운 흉막이라든지 뭐 늑골 이런 데 이제 문제가 생기면은 느낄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 폐 안에 무슨 문제가 일어나도 환자분이 잘 느끼지 못합니다.
왜 통증을 못 느끼는 건가요? 아. 아.
그래서 우리가 통상 아프지 않으면 병원에 안 오는 거죠.
예.
예, 예.
음.
네.
그리고 상당히 많이 진행이 되어서 대략 한 육십 퍼센트 정도의 폐가 파괴되어야지 이제 좀 숨찬 거를 이제 느끼는 거죠, 환자분이.
아.
그러니까
음.
네.
이 찾아오는 시간도 좀 늦을 수밖에 없습니다.
그렇네요. 자, 계속해서 그럼 만성 폐쇄성 폐질환이 얼마나 발생을 하는지 유병률에 대해서도 좀 확인해 보고 싶습니다.
예. 요 유병률은 약 십 년 이상 저희가 이제 질병관리청에 조사하고요. 실제 최근 십여 년은 국민건강영양조사라 해서 실제 환, 일반인들을 대상으로 한 만 명 정도를 폐기능을 불어서 조사한 수치라서 굉장히 유병률을 잘 반영하고 있다고 봅니다. 평균 십 퍼센트 정도, 이제 요 기준은 사십 세 이상 성인에 해당됩니다.
예.
네.
어, 뭐 담배를 안 피는 이십 대는 만성 폐쇄 오지 않으니까 사십 세 이상의 성인 기준으로 적어도 십 퍼센트 정도를 포함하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여러 만성질환에 비해서 결코 적지 않은 환자를 담당하고 있고,
음.
네.
그리고 이게 이천십구 년을 이제 연령별로 다시 한번 분석을 해보면은 자, 사십 세 이상부터 했지만 나이가 많아질수록 점점점 환자가 많아진다는 걸 볼 수 있고, 충격적이게도 칠십 세 이상의 남성 같은 경우는 거의 사십 퍼센트가 이 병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됐죠.
어.
하지만 실제 환자들은 이만큼 오지 않습니다, 병원에.
네.
그래서 이 환자들을 검사를 하고 이 중에 당신 병원에 가서 이 병으로 진단받고 치료받은 적이 있습니까? 라고 물어보면은 이 점 오 퍼센트만 그렇습니다라고 대답을 하는 거죠. 그래서 물론 대부분 환자들이 비교적 경증이라서 자기가 증상을 자각하지 못하는 것도 있지만 만성질환이라는 건 원래 초기에 발견됐을 때부터 저희가 치료를 하고 관리를 해야지 진행을 막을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인식 자체가 떨어져 있어서 많은 환자군에 비해서는 발견도 잘 못하고 있는 그런 질환이 되겠습니다.
음. 네.
네.
유병률은 높은 것이 아니라 사망률도 상당히 높아서 제일 최근의 사망률 통계입니다.
네.
이천이십일 년 남자 중에 약 팔 위에 해당합니다. 만성 하기도 질환이라고 총칭되어 있는 대부분 환자들이 저희가 말하는 만성 폐쇄성 폐질환 환자를 이야기하는
예.
아.
것이고, 이거 저희가 잘 알고 있는 당뇨병 뭐 이런 거와 비등하게 높죠. 그래서 남녀를 통틀어도 최근 십 년 사이에 계속 십 위 내에 드는 굉장히 이제 위험성이 높은 질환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.
네.